대만 타이페이 여행 여덟 번째 이야기, 융캉제에 가다. 여행 삼 일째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 조식 관련한 영상은 이미 대만여행 이 편에서 상세히 보여드려 이번 편은 간단히 영상을 넣었어요. 오늘 먹은 아침 식사. 짐을 이제 다 꾸렸어요. 아침부터 날씨가 맑았고 일기예보도 오늘 날씨는 아주 좋다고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볼 아침 광경이라 다시 한번 눈에 꼭꼭 담았답니다.
안녕. 아, 아쉽다. 야, 야, 호텔이 너무 좋아서 나가기가 싫었어요.
타이페이 구경하느라 수영장 등을 이용하지 못하고 가 아쉬웠답니다. 늦은 밤 비행기로 출국할 예정이어서 미리 캐리어에 짐을 싸 카운터에 맡겼어요.
Uh, check out is okay, no problem. And the deposit we will send to bank to cancel from today. But it depends your local bank, uh, maybe seven or uh, uh, seven to ten days.
아, 오케이.
Yes.
음, 저, 이거.
How many luggage do you have? So this is for you. When you come back, take this on the first floor. Yeah, the luggage will be on the first floor. Okay.
여행하는 동안 숙소가 만족스러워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바라보았어요. 안녕! 파란 하늘의 날씨. 오늘도 육교에서 바라보는 도로 전경이에요. 삼 일간 같은 길을 걸었는데도 날씨가 달라 그랬는지 매번 느낌이 다른 곳이에요. 신호대기 받은 오토바이들이 일제히 출발하는 모습을 오늘도 바라보았답니다. 타이페이 메인 스테이션. 첫날 이곳에서 많이 헤매었는데 어느새 익숙해졌어요. 오늘은 융캉제와 단수이에 갈 예정이랍니다. 처음 대만 올 때 했던 계획들과 많이 수정이 되었어요. 첫날 둘러보며 타이페이만 보기에도 볼거리가 많아 시간이 부족할 거라 생각이 들었어요. 가려 했던 예스진지 투어를 뺐고 타이페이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타이페이 위주로 다녔답니다. 돌이켜보건대 잘한 결정이었던 것 같아요. 볼거리, 먹을거리가 많은 타이페이니 여행 계획을 세울 때 이 점 참조하세요. 융캉제에 가기 위해 지하철을 타요. 앞서 영상에서 지하철 탔을 때 느낌을 말한 적이 있었는데요. 다시금 보아도 대만 지하철은 깨끗하고 편리했어요.
지하철에서 내렸어요. 동문역에 도착했어요. 융캉제는 타이페이 거리 문화를 볼 수 있는 곳으로 딘타이펑, 우육면 식당, 망고빙수 등이 유명하다고 해요. 융캉로드를 따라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가게들이 줄어들면서 일상적인 도시 골목들을 볼 수 있게 되어 있는 곳이라고 해요. 저는 이곳에서 우육면과 망고빙수를 먹고 미미크래커와 세인트 피터에서 누가크래커를 사려고 해요. 미미크래커를 사기 위해 그곳으로 먼저 가는 길이에요. 오전에 일찍 와서 줄을 서야 한다고 하는데 살짝 늦은 감이 있어 걱정이 되었어요. 예전에 대만 다녀온 친구로부터 미미크래커를 선물 받았었어요. 그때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 구입하기 위해 왔답니다. 첫째, 둘째 날은 흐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졌지만 오늘은 맑기만 해서 기분이 좋았어요.
It's over?
미미크래커에 도착했어요.
Uh, I'm sorry, let me ask you because uh, well, right now we don't do delivery service because uh, we don't have enough meat people.
Oh, oh, okay.
Yeah, doing this. They are all handmade. Uh, spends a lot of time.
Yes.
Yes. Um, you cannot come tomorrow.
Yeah.
Today last day.
Right today. Yeah.
Ah, I'm really sorry about this. Here is the only one store.
Ah, yeah. Oh, yeah.
<laughs> Sorry about this. I hope to see you next time.
Bye. Yeah, yeah, okay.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미미크래커 가는 길에 눈여겨보았던 카페. 대만이 좋았던 이유 중 하나는 아기자기한 카페들이 많았고 보다시피 맛있는 커피와 버블티들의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물보다 커피나 티를 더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 시원한 아이스 라떼 두 잔을 주문했답니다. 오픈형 카페로 작았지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았던 카페예요. 어제 갔었던 윌백 카페도 좋았고 이곳도 무척 좋았답니다. 커피가 나왔어요. 빨대를 쏙쏙 벽을 배경으로 사진 찍었어요. 찰칵. 어제 시먼딩에서 샀던 벚꽃잎 무늬의 과자를 꺼냈어요. 다니다 출출할 때 먹으려고 가져왔던 과자예요. 꺼내서 한 입 쏙. 건 크랜베리와 연유 맛이 나는 과자, 그리고 아이스 카페라떼 한 모금이 잘 어울렸어요. 융캉제에서 유명한 우육면을 먹으러 가요. 카페에서 길을 따라 내려와 다음 블럭에서 골목을 따라 들어오니 바로 보였답니다.
융캉 우육면, 융캉 유러멘. 밖에서 줄 서 있는 동안 안을 들여다봤더니 사람들로 꽉 차 있었어요. 주문한 우육면이 나왔어요. 두툼한 고기, 힘줄도 보였답니다. 먹어볼게요. 부드러웠던 육질.
고기 육질이 진짜 부드럽다. 근데 이 독특한 향신료를 어떻게 할지 못하네.
육질이 부드러웠고 두툼하며 맛있어 고기는 일품이었지만 대만 특유의 향신료 향이 들어가 국물이 한국인의 입맛엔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한국의 갈비탕, 육개장과 비슷한데 고기는 정말 좋았고 국물은 대만식이에요. 앞서 먹었던 닭고기, 돼지고기 요리처럼 우육면의 소고기도 부드러워 대만 고기 요리들의 부드러운 비결이 알고 싶어졌어요. 처음 먹었을 때 낯설었던 향신료가 익숙해지자 맛있었고 맛있어서 말없이 먹기만 했어요. 이번엔 우육면의 면도 먹어보았어요. 대만의 면 요리들에 들어가는 면은 한국의 국수보다는 굵고 우동면보다는 얇은 중간 굵기였어요.
Taipei Art Gallery.
Gallery, art gallery.
Yes, the same area. So, yes, I was there yesterday.
Uh, is, is it good? Art gallery? That sounds. Oh, okay, okay.
Mm-mm-mm, quiet, quiet, because you know they closed the second and third floor. They open on the ground floor, and then there are full of children too.
Yeah. Then we will go to Tansui.
Tansui, yes, I went there last time I was here.
I heard that it's a sun sunset is very good.
Mm-hmm.
So
Yes, waterfront. It's must go. Oh, it's ex- yes, we have an extremely hot summer. Yes, yes, first time in record, I think.
this year is very extreme.
Very extreme, eh?
Yeah, yeah. Oh, oh, Japan is too?
Yeah. Yes, Korea too?
Yeah, Korea is over uh, forty degree.
Really?
Yeah.
<laughs>
This, this year is very extreme.
Mm, mm.
Nice to meet you. My name is.
My name is nice to meet you.
서로 소개도 하지 않은 채 긴 이야기들을 나눈 것이 생각이 나 제가 먼저 이름을 말하고 서로 소개했답니다.
I don't, but I have a Gmail. <laughs> And dot com.
Yeah.
So when you next time come to Tokyo, <laughs>
Oh, oh, really? Oh, okay. Yeah.
but I don't have a car, so I we have to take a transportation, public transportation.
Maybe you will come Korea.
Yes. Uh, do you live in Seoul?
Yeah.
You're oh, area.
I live at Daegu and it's on Instagram.
Okay, thank you so much. It's nice talking. Sorry, I disturbed you eating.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Enjoy your stay. Now. Have a nice trip back to Korea. Okay.
Yes, bye. Bye.
식사를 다한 후 계산하고 나왔어요.
대만 향신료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맛이 별로일 수 있지만 육질이 부드러운 고기의 맛이 정말 좋았어요. 저는 처음 낯설었던 향신료의 향이 익숙해져 이내 맛있게 먹었던 우육면이었어요. 이곳은 손님이 많아 테이블 합석을 하니 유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본 여행객과 합석하여 우연한 만남을 갖게 되어 좋았답니다. 입구에 셀프로 반찬을 담는 곳이 있었는데 나오면서 알았어요. 현지인들, 다른 나라 및 한국인 여행자 등의 손님이 많은 곳이었어요. 줄이 길어 기다려야 하지만 회전율이 높아 그리 많이 기다리진 않았답니다. 나오면서도 길게 선 줄을 보았어요. 열한 시에 문을 열고 세 시 삼십 분에서 네 시 삼십 분 사이에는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이제 융캉제 거리를 둘러보려고 해요. 행선지를 딱히 정한 곳은 없었고 발길 닿는 곳 둘러보기로 했답니다. 기프트 샵이라 적혀 있었던 곳, 라이하오. 융캉제 거리를 둘러보며 구경하다 우연히 들어온 곳이에요. 아기자기한 대만 소품이 다양하게 많았던 곳이에요. 다양한 종류의 차도 있었고 색색깔의 대만 전통 문양의 소품들도 많았어요. 색이 고와 정말 예뻤어요. 대만 느낌의 전통 문양과 디자인 제품들이 많았던 곳이에요. 나무 수저와 나무 그릇, 도자기 그릇과 컵도 볼 수 있었고 캔들 등 다양한 소품들이 진열되어 있었어요. 대만 전통 문양의 표지 디자인이 독특했던 수첩, 예쁜 색과 무늬의 주머니. 아, 예뻐라. 엽서도 있었어요. 한켠엔 창살이 있는 창가 테이블도 있었답니다. 섬세한 창살 무늬 사이로 햇살이 비쳤던 테이블. 지하로 내려가 보았어요. 이곳엔 일 층보다 더 아기자기하고 모던한 디자인의 소품들이 많았답니다. 대만 여행 오기 전엔 대만 소품 디자인이나 문구 디자인에 대해 전혀 몰랐어요. 타이베이 여행을 하며 예쁜 소품 디자인에 감탄했답니다.
아, 엽서. <gasps> 이런 건 예쁘다.
요거랑 요게 좀 예쁘다. 중정기념당. 이거랑 중정기념.
백일타워와 중정기념당 엽서가 가본 곳이기도 했고 예뻐 구입했답니다. 대만을 나타내는 디자인의 엽서들. 종류가 많았고 디자인도 예뻤어요. 대만 감성 듬뿍 녹아있던 그림 엽서들. 예쁜 디자인, 아기자기한 대만 감성이 좋아서 엽서를 여러 개 구입했어요. 엽서의 종류가 너무 많아 한참을 서성이며 고민해 선택했답니다. 코스터의 문양이 아름다웠어요. 붉은색의 깃불이 두 개인 쌍이이가 적혔던 코스터. 결혼이나 경조사에 많이 쓰이는 한자인데 기쁘다는 글자가 두 개라 행복 가득 좋은 의미라 구입했답니다.
Okay. Wait a moment.
나오며 밖에서 바라보니 창살무늬가 더 예뻐 보였어요. 기념품 가게를 나와 다시 융캉제 거리를 돌아다녔어요. 여행 마지막 날, 망고빙수를 한 번 더 먹기 위해 스무디 하우스에 왔어요. 융캉제 골목에서 사람들이 가장 북적였던 곳이에요. 날씨가 더워 시원한 실내에서 편하게 앉아 먹고 싶었기에 이 호점으로 왔답니다. 다행스럽게도 일 호점처럼 줄이 길게 서 있지 않았어요. 귀여운 스무디 하우스 캐릭터. 빈 좌석이 있었지만 이곳에도 꽤 많은 손님들이 있었어요.
Yeah, well, just one.
저는 망고, 아이스크림, 푸딩이 함께 들어간 빙수를 시켰어요. 샛노란 망고 빙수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였어요.
Yeah, thank you. 아, 오케이. 이게 우리 넘버래.
망고 빙수가 나왔어요.
탱글탱글 망고. 망고 빙수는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스무디 하우스가 유명하고 손님이 많았지만 망고 빙수에 들어간 시럽이 너무 달아 제 입맛엔 그 유명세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영상 삼 편 중산에서 우연히 들어갔던 디저트 가게의 망고 빙수가 더 맛있었어요. 융캉제를 돌아다니다 발견한 곳, 차를 판매하는 가게예요. 동방미인이란 이름의 차도 볼 수 있었고요. 잎차 및 잎차 티백 등 종류가 많았어요. 시음도 할 수 있었답니다. 저는 잎차를 좋아해서 해외여행을 가면 차를 사오는데 귀국 전 차 가게를 발견해서 좋았어요. 직원분께 차를 추천해달라고 했고 추천받아 차를 구입했어요.
아, this one?
Okay.
Good?
귀국 후 이곳에서 구입한 차들을 마셔보았는데 풍미가 좋았던 차들이었어요. 맛이 좋았고 가격도 괜찮아서 다음에도 대만을 간다면 잎차를 꼭 구입하고 싶어요. 여덟 통의 티백차를 구입했어요. 융캉제는 골목골목 예쁜 숍들이 많아서 한참 구경을 했던 곳이에요. 우연히 들어간 디자인숍. 이곳은 손으로 만든 수제 공예품들과 디자인이 예쁜 옷, 소품들이 많았어요. 특이한 무늬의 동물 공예품, 수제품의 가죽 지갑, 간단한 카드 넣는 지갑이 필요하던 차에 디자인이 예뻐 구입했어요. 융캉제 거리를 둘러보고 공원에서 잠시 쉬다. 융캉제 길 사이엔 이런 공원이 있었어요. 맑은 하늘과 즐겁게 노는 아이들을 보며 여유로움이 느껴졌던 곳이에요. 방울방울. 비누방울을 오랜만에 봐 마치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 잠깐 들었답니다. 융캉제는 길이 예뻤던 곳이에요. 영상을 비록 찍진 못했지만 아기자기한 길과 예쁜 숍과 가게들이 많았던 곳이에요. 여행을 하는 동안 타이베이의 골목길이 참 매력적이라고 느꼈어요. 베이커리, 카페 등 그 길 사이에 있던 많은 가게들. 길과 가게들을 구경하며 세인트 피터에 가요. 세인트 피터는 누가 크래커를 파는 곳이에요.
직원분이 시식할 수 있게 커피 누가 크래커를 주었어요. 크래커와 망고 푸딩 모두 맛있어서 구입했답니다. 커피 누가 크래커도 맛있었지만 생각지 않게 망고 푸딩이 정말 맛있었어요.
아, 네네네.
직원분이 한국분이어서 한국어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삼백칠십이요. 예.
삼백칠십. 네, 여기 있어요. 아, 그럼 여기서 한국 계시다, 한국인이신데 여기 와서 지금 아르바이트.
네. 네, 워홀 와 있어요.
아, 그렇구나. 아니면 대만에서 제일 좋으셨던 데가 어디였어요? 저희 오늘 지금 단수이로 끝내고 이제 오늘 밤 새벽 비행기로 가거든요. 그래서
아, 근데 이 근처에 딱히 괜찮은 데가 많이 없어가지고 그 어디지?
아, 그래요?
어차피 샹산 같은 데 다 다녀오셨죠?
상산 올라가려다가 어저께 힘들어서 안 갔는데 갈 걸 그랬나 봐요.
샹산도 괜찮긴 해요.
아, 네.
덥긴 한데 그래도 샹산에서 보는 일공일이 제일 이뻐요.
아, 그래요?
일공일에서 그 밑에를 보는 것보다 예, 샹산에서 일공일을 보는 게 그게 그거를 하긴 좋아요.
보다 상산 바라보는 거. 갈 걸 그랬다.
사진 찍기가 뭐 포, 프사 같은 거 하기도 좋고.
아, 네네네.
예. 그 그냥 오늘 짐 놓고 그냥 몸 가볍게 해서 어차피 이제 한 일곱 시 좀 안 되면 해 떨어지니까 그렇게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걸 가자, 오늘. 네. 네네. 네. 아, 네네.
그냥 거기 아니면 화산 일구일사 가셨어요?
알겠습니다. 아니요, 안 갔어요.
화산 일구일사도 사진 찍기는 괜찮아요.
아,
거기에서 오르골도 많이 사시더라고요.
아,
<laughs> 그 외에는 그 주변 근처에는 뭐 딱히 있지는 않아요.
안 와요.
예.
그러니까 근교로 빠져야 되는 거죠.
예, 빠져야 되니까. 근데 그러기에는 비행기 시간이 좀 애매하시잖아요.
네네네.
예, 그니까 그런 게 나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얘는 펑리수예요.
아, 감사합니다.
펑리수랑 이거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제가 대를 좀 있는 게 없어가지고 드시는 게.
네. 감사합니다.
정말 친절했던 분이었어요. 감사했답니다.
갑시다.
날씨가 너무 더워 더위도 식히고 휴대폰 충전도 해야 해서 카페로 갔어요. 휴대폰을 충전하고 시원한 음료를 마시며 잠시 쉬었다 나가요. 전 세계 스타벅스는 비슷한 분위기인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나라의 특징이 담기기도 하는데 이곳은 찻잔으로 만든 인테리어를 해 대만 고유의 느낌이 들었답니다. 펑리수로 유명한 베이커리 가게 썸메리를 보았어요.
아, 여기 썸, 썸멜이네. 아, 여기 유명해.
이미 누가 크래커를 많이 사서 이곳은 들리지 않았어요. 저녁 노을 지는 단수이를 보러 가기 위해 발걸음을 재촉했어요. 어제 단수이에 가려 했었는데 날씨가 좋지 않아 오늘로 미뤘었어요.
마지막 날인 오늘 비 한 방울 오지 않고 날씨가 좋아 정말 다행이다 생각이 들었답니다. 이제 단수이로 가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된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단수이에서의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